버티다가 잡힌 건데 그래도
자, 석양 응수. 아.
아, 석양전 승리했어요. 아, 이거 석양 조심해야 됩니다.
자, 석양 올릴 수 있습니다. 쉴드.
자, 발키리 그리고 데칼의 포화.
와, 데칼.
제로 석양 떨어지면서
아, 맞죠? 깔끔하죠?
야!
에로우
<laughs> 자탄 모입니다. 오!
어!
안스 떨어지고 미나라까지.
자, 게다가 대지분쇄까지 막아버렸기 때문에
아, 라인만 잡고, 아, 각도 좋았어요.
자, 포화 데칼. 아, 두 명.
받을 것 같은데요?
석양.
어우, 잘 유도했죠?
아, 버텼어요.
데칼 선수 어그로 잘 끌어줬어요.
어.
시아메카 터지면서 승원까지 아웃되는 BlossoM 일리시 다운되면서 추가 시간 이렇게 지나갑니다.
와. 결국에는 안스가 잡혔기 때문에 일리신!
어,
네, 일리시.
어.
추가, 어, 잡았어요.
어우.
소다라도 터지는 거 생각해야 하거든요.
네, 데칼 선수의 타이어 출발했습니다.
타이어가, 어,
공중에서 위쪽으로 떨어지면서
어.
잡았어요.
그렇죠. 용의 일격을 쓰고 이 점을 확실히 먹는 게 낫죠, 지금은.
네, 쓰면서 밀고 들어가는데 네, 아, 페이스의 샤퍼.
아, 자폭과 함께 갔어요. 네.
와.
어, 잘 피했어요. 나올 때가 가장 위험한데 나올 때 잘 노려줬네요.
자, 그렇죠.
네, 안스.
진영이 무너지는 순간 정면 이 층에 안 쓰는 프레들이고요.
네,
용의 일격을 먼저 쓸
어!
네.
건데, 자, 안스 잡아줬습니다. 이러면 발키를 올리겠죠?
용검 왔어요!
자, 데칼의 용검 중요한 타이밍인데 안스로 점프.
자, 로 자폭!
아!
아, 그러나 그 반대로 데칼.
자, 자폭 딜러스 루시아!
자, 그리고 용의 일격.
어, 이걸 와, 에로!
야, 에로의 펄스.
자, 원시분도 믿고 다이브. 자, 녹았어요?
녹았어요.
네.
이게 로드호그도 있고 한조가 있어서
자, 이러면, 이러면 이게 오히려, 어어어?
아, 정면 쪽.
아, 지방 몬스터가 이거는 너무 무리했는데요.
네.
네, 이렇게 일 세트.
지금 보면 손 선수 브리기테 위치가
어, 바로
자,
굉장히 좋아요.
뽑았어요.
데칼의 용검 잘
자, 이러면
어!
뽑아들었고
아!
타임아웃!
안스.
아!
아, 도망갔어요.
아, 데칼! 어,
타이어 출발.
어!
어?
터뜨렸어요.
네.
거의 펑크 나듯이 갑자기 팍 하고 터졌는데 발키리
또?
비거점으로.
용검!
자, 데칼. 야,
아,
아,
잘리네요.
응징! 응징 당했어요, 거의.
오늘 데, 오늘 데칼이 다 좋았는데. 자, 근데 봐야 돼.
현우 아웃되면서.
에로, 에로, 에로가 변수예요.
이제는, 네.
네.
좁은 곳에 지금 갇혔죠?
에로가
에로우가.
아, 지금 위도가 없기 때문에 프리 딜이거든요.
네.
그리고 초월.
네. 아, 솔로 세이브! 힐 밴이 들어가긴 했지만, 네.
자, heal ban, heal ban.
이미 역행으로 도망간 상황이라
야, 에로우.
유일한 변수도 지금 덫에 걸려서
네.
네, 버티기 힘들 것 같죠.
네, 이렇게 하나하나 떨어지면서 블라썸의 공격이 이렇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아,
미네랄 선수가 선봉에 있고요. 어, 잡았어요,
어,
오.
현우.
메르시에요, 그것도.
네.
이제 들어올 거예요.
자, 박미리 후에 점사 안스.
어, 데칼 잘렸어요.
어!
와, 이거는 진짜 일, 이 씨.
네. 어, 역할이 굉장히 컸습니다, 일리시.
에로 펄스 빠졌고.
그러니까 지금 더블유지에스도 무리해서 쓰지 않고 궁 뺄 생각을 했던 건데
와.
네. 자, 지방 몬스터.
들어가서 어
와.
야, 데칼.
일, 이십.
야, 있는 건데 가게 없는 자리다 보니까 지금은 결국에는 이 층에서 위도 싸움이 중요하고요.
네.
예, 이거는 와.
아,
아, 썰고 있어요, 데칼. 자, 원시의 분노 지방 버스터 밀어냅니다.
아.
밀어내고 있어요.
시간 많이 끌었어요.
야, 네. 수인과 도토리.
예. 위도우가 좋은 자리를 잡다 보니까 원래 겐지가 많이 나오는데 안스 와.
아,
찬스.
어, 추가 킬까지.
두 명.
한 번만 견뎌내면 이거 진짜 뚫어낼 수 있거든요.
밀 수가 있거든요.
한
그런데 라스트가 여기서 아웃.
네, 중요한 순간에 킬이 나왔어요.
네. 아, 일리신.
그러니까
자, 데칼 용검
갑니다.
용마프예요.
들어가면서
어?
어, 아,
아, 자, 아, 자 하나.
야, 데칼!
어,
아! 접근을 제한을 하면서
자,
데칼 왔어요 이제.
자, 용검.
자, 초월 쓰고 나가야죠.
자, 들어갑니다.
아까의 그 아쉬움을
데칼 뒤쪽에서 어,
와,
와,
잘라주네요. 어, 지금은 성공했어요, 데칼.
다 했죠. 다 했어요. 자, 결국에는 양쪽에 위도우요.
어, 근데 포커싱.
어, 데칼! 데칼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와.
이제서야 아웃되고,
아, 다 하고 갔어요. 근데
아, 근데
네.
예.
이것도 다 했어요.
자, 지방버스터.
그렇죠. 들어가주고 원시분도.
자, 들어가지고 뒤쪽에서 데칼.
아, 잘 쳤어요.
어, 이거!
자, 데칼.
어! 아직까지!
자, 설마 이걸 뚫어요?
지방부터 잡아주면서 에루, 에루까지 도움을.
데칼 영웅이 될 수 있나요?
야.
그리고 용검이 용검이
자, 용검아요.
자, 데칼! 용검 받고
용검.
아!
썰고 있습니다, 데칼!
데칼!
시아 선수 뽑아주면서
자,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아,
자, 그러나
자, 근데
마블!
야!
바바.
더블유지에스 에이치 투가 이런 극적인
아.
아, 싸움은.
드라마 역전을 만들어내면서.